라며 퀄리티가 훌륭한 게 아니라 남들과 다른 기획, 발상으로 성공한 건데 결재를 받기 시작하면 발상이 발현하지 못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. 이렇듯 자기만의 강점과 채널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조직에서는 자율성을 인정해 준 결과 이런 유명한 채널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조직 내에서 우리 직원들은 저마다 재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학생들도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, 음악, 미술 등등 과목 중 특히 잘하는 과목이 있습니다. 저희 딸도 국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역사 쪽 문과긴 한데 리더들도 우리 직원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친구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어떤 친구는 기획을 잘하고 또 어떤 친구는 파워포인트나 엑셀을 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만 직원을 위한 진심 어린 관심으로 봐줘야 되는 거죠. MBTI가 한동안 유행했었잖아요. 만나는 사람마다 직업이나 나이보다 MBTI를 먼저 물어보곤 했죠. 16가지 성격 중 하나로 판명해.